안녕하세요. BJ성수의 프로젝트 카스 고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예, 제가 녹화를 하다가 사양이 녹화하다가 보니까 사양이 좀 딸리는 게 있어가지고 사양을 좀 낮춰봤습니다. 지금 현재 사양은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양은 프레임률 최대 60으로 해놨고요. 절전 모드 꺼짐, 기기 그래픽 설정 매우 낮음으로 해놨습니다. 게임에서 보시면 미터법으로 저는 돼 있는데 처음에는 이게 야드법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미터법으로 좀 바꿔주실 필요가 있고요. 나머지는 요즘 플래그십이면 다 돼요. 보급형도 A51 정도면 다 돌아간다? 예, 최고 사양까지는 힘들겠지만 중후분 돌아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메시지 확인은 다음에 할게요. 일단 1111로 업그레이드 해놨기 때문에 레이스를 바로 시작할게요. 네, 저는 게임을 좀 플레이해서 튜토리얼을 이렇게 넘겼는데 튜토리얼까지 보면 좀 안 걸릴 수가 있어요. 어차피 NSR2랑 비슷한 개념이기 때문에 굳이 NSR2를 하셨던 분들은 안 보셔도 무관할 것 같습니다. 렉이 살짝 걸려서 변속을 잘 못했어요. 이게 프로젝트 카스가 꽤 유명한, 스팀에서 좀 유명세를 탔거든요. 자동차 매니아들 사이에서는. 이게 저 같은 아케이드 유저들은 안 했죠. 잘 안 하죠. 이건 시뮬레이션 게임이니까요. 근데 이게 모바일로 넘어와서부터는 이게 아케이드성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PC 버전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신 분들께서는 실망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냥 뭐 터치만 하면 끝나니까 굳이 이게 전략이란 게 필요 있나 싶을 정도로 터치만 하면 되거든요. 한 타이밍에 맞게 터치만 하면 되니까 이게 뭐랄까 기존의 게임을 생각하셨던 분들께서는 좀 실망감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전략이 없어요. 그냥 지하에서 가는 거예요. 제가 누르는 게 아니라. 아, 빨리. 맵이 생각보다 기네요. 아, 제가 음악을 안 끄고 있는데 <laughs> 아, 이거 저작권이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생각해도. 아, 렉 걸린다. 근데 이거 30분 동안 플레이를 <laughs> 못 하겠네요. 아니 뭐 아스팔트는 맵이 길어서 그런데 이건 그렇게 길지도 않고 해가지고 뭐 딱히 뭐 10분 동안만 이게 하고 리뷰로 넘어갈게요. 10분도 꽤 길 것 같긴 한데 대신 원펀맨이 채워주겠죠, 이 분량은. 원펀맨은 제가 30분 동안 했으니까 뭐 원펀맨 대신 원펀맨으로 하고.
6분째 하고 있는데 지금 벌써 컨텐츠가 다른 거 할 수밖에 없어요. 게임이 없어요. 그래서 할 수밖에 없는데, 네. 아, 렉이 너무 심하네요. 그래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여기 위에 그 채워지는 게 보이시죠? 이거 보고 뭐 렉이 심해도 플레이는 가능합니다. 근데 이거 캠 바꾸는 거 있으면 좋았을 텐데 캠 바꾸는 게 없어가지고 아쉽긴 하네요. 여러분들이 이 게임을 플레이하기 전에 궁금하신 게 있을 거예요. 바로 과금이죠. 그 과금 시스템 지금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홈으로 들어가서요. 커스터마이징부터 볼까요? 아니, 커스터마이징 전에 과금 시스템부터 보죠. 과금 시스템은 이렇게 박스가 있습니다. 패키지로도 있고요. 500 브론즈, 300 은화, 24개 골드가 있긴 한데 기본적으로 게임에서 주는 건 아직까지는 브론즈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브론즈로 따게 되는데 이게 500 브론즈가 들어요. 이걸 더하게 된다면 엄청 비싸요. 매드칩은 이 20개 19,000원인데 이거 한 번 뽑는 양이에요. 19,000원으로 한 번 뽑고 또 19,000원 충전해야 돼요. 그리고 이건 순수한 운빨이라 이게 어려워요. 뽑아도 좋은 게 나올 수도 있고 구린 게 나올 수도 있고 있게 해서 19,000원은 너무 도박이지 않나 싶어서 그냥 무과금으로 그냥 모으는 게 더 편하실 거예요. 연료는 보충하는데 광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 예상으로는. 아니면 이 다이아몬드를 써야겠죠? 다이아몬드도 그렇게 싼 편 아니에요. 아스팔트처럼 11만원짜리도 있네요. 패키지로 사신 게 더 저렴할 겁니다. 페라리 팩 이거 뭔지 봐야죠. 아이씨, 이거 페라리를 주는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이걸 맥라렌 팩이나 페라리 팩을 구매하시는 게 더 나을 거예요. 지금 런칭 기념이라 가지고 지금 구매가 가능한 거거든요. 포르쉐 팩은 다 운빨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거 빼고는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지금 현질을 약간 유도하고 있긴 한데 나중에 되면 좀 현질을 해야겠죠. 아무래도. 근데 지금 초반으로서는 아직까지 현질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게 심한 건 아니네요. 에픽세븐 씨발거. 예, 방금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 <laughs> 에픽세븐 씨발. 에픽세븐 진짜 지금 너무 창렬이에요. 솔직히. 티어별로 차량이 있는데 아직까지 차이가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이제 막 런칭됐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가 끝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몰 차량은 티어 1이에요. 이 차량하고 이 차량하고 이 차량 이렇게 세대로 나뉘는데 전 토요타 GT86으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전 86이 좋기 때문이죠. 나머지는 볼 거 없어요.
업그레이드 이거 똑같고요. 뭐 딱히 볼 건 없네요. 그냥 뭐 CSR에서 약간 CSR2에서 그래픽만 업그레이드 됐다지 뭐 딱히 뭐 다른 점도 못 느끼겠고, 저는 변속 타이밍도 그래요. 이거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그냥 뭐 타이밍만 뚝뚝 눌러주면 지하수 돼요. CSR2는 변속을 낮추기도 해야 되거든요. 이건 낮출 필요 없이 지하수 다 되니까 뭐 굳이 할 필요가 있나? 한번 간단하게 즐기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이 게임 하는 걸 추천하는데, 뭐 나 좀 직접 운전하면서 하고 싶다 그러면 시뮬레이션 레이싱 기반으로 한 리얼 레이싱 3를 하신 걸 추천합니다. 아니면 아케이드를 하고 싶으시면 사양이 좀 높긴 하지만 아스팔트 9으로 가셔도 되고요. 좀 낮춰서 가시려면 에이스로 가셔도 됩니다. 에이스는 지금 개판이에요. 지금 커리어 다 갈아엎어가지고 저는 그건 추천 못 드리겠네요, 기존 유저들에겐. 네, 그러면 방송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